굉장히 기대됩니다. 주적과 주적이 만났습니다.
아, 이거는
자, 양상국 소율 대 김동현 파이터!
아, 이건 봐야 돼요.
아,
이건 봐야 돼요.
봐야 돼요.
어, 양상국! 아, 나가. 양상국 앞으로.
해요.
그리고 우리 자, 이쪽으로 오세요.
왜 저를 이렇게 해요? 저를 어디로 오세요?
오시기 바랍니다.
저를 일로. 너 발골로 할래?
올라가면 돼요, 오빠?
어, 발골로.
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양상국 씨는 뒤에서 무릎을 꿇고.
어, 양상국 씨 매너남이네요.
어머 어머. 야.
어머 어머.
어휴, 소율아! 어휴, 어휴! 소율아! 어휴! 안 돼! 어휴, 어휴! 소율아! 어휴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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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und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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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unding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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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자, 자, 비켜봐, 비켜봐. 괜찮아요?
여, 여러분도 괜찮으시겠습니까?
소율 씨 괜찮아요?
예.
아니, pounding!
여러분도 괜찮으시겠어요?
아니, pounding! 아니, 아니, 남의, 아니, 남의 파트너를 건드리는 게 어딨어?
양상국도 대단하네.
Pounding을, 날라서 pounding을 했죠.
워리어죠, 워리어. 어, 괜찮아요?
내 여자 하나는 지켜야죠.
저 괜찮, 붐. 괜찮아요. 잠시 후에 그새 죽을 거예요. <laughs> 잠시 후에 그새 죽을 거예요. <laughs>
엠씨님.
하이탑 왜요?
예, 제가 그 우리 소율 씨에게 안 나갔었잖아요.
예.
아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왜 이렇게 갑자기 또 매력이 확 그.
어.
아니야.
헤이.
내가 이거 무조건 이겨서 당신 번호 딸게요.
오, 야, 이런 거 좋아요.
소율이가 뭐 만만하냐?
아니 아니.
내가 뭐 소율이 뭐 하니까 소율이가 뭐 쉬워 보이냐?
아니 절대 알겠습니다.
어?
제가 아니 아니.
되게, 야,
돼요.
어떤 식으로든 하시면 돼요.
야, 알겠습니다.
자, 가세요.